안녕하세요. 이편한 나라 부동산입니다. 지금까지는 미사 신도시 기존 단지들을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은 미사 신도시에서 마지막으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볼까 해요. 분양 당시에도 저렴했던 분양가로 인기가 높았던 단지여서 이미 다 아실 텐데요. 바로 미사역 동양 파라곤입니다. 미사의 중심에서 랜드마크가 될 미사역 파라곤은 많은 분들의 관심만큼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요. 입주를 앞두고 있는 마지막 단지인 만큼 중요한 부분만 담아서 몇 개의 영상으로 나눠서 올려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조 대표님께서 간단히 인사하시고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일단 그 할 얘기가 많은데 미사역 파라곤은 오늘이 첫 영상이니까 기본적인 내용만 좀 가볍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이제 좀 나누어서 우리 시리즈로 가는 거죠?
네, 맞아요.
예, 그러면 어떤 부분부터 살펴볼까요?
음, 일단 위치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미사역 파라곤은 미사 중심상업용지 씨 원 블록에 위치를 해 있고요. 지번 주소로는 망월동 천백이십오 번지가 될 예정입니다. 지도상으로 보면 종합운동장의 남쪽, 그리고 호반서밋과 요 같은 섹터에 위치를 해 있어요. 일단 요 위치에 관한 부분은 설명드릴 부분이 좀 많은데 이거는 이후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다뤄볼게요.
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그렇다면은 세대수랑 단지의 기본적인 부분들 좀 살펴볼까요?
네, 총 세대수는 구백이십오 세대고요. 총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삼십 층까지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미사역 파라곤은 모두 삼십구 평 이상의 중대형 평형으로만 이루어져 있는데요. 타입별로 백이 타입이 사백육십이 세대, 백칠 타입이 이백이십구 세대, 백십칠 타입이 이백삼십이 세대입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가 백구십오 타입인데 두 개 세대, 네, 추가로 있습니다.
음, 펜트하우스를 굉장히 작게 뺐어요. 우리가 사실 미사에서 펜트하우스가 별로 많지 않은데 어쨌든 중심 상업지역에 뭐 중대형 평형이면은 수요층이 확실하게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는 그러면은 타입별로 조금 더 깊이 백이 타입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백이 타입이 세대수는 제일 많아요. 분양 면적으로는 삼십구 평형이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생각하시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선택사항으로 가변형 벽체를 설치할 수가 있는데 이 벽체를 설치하면 방이 총 네 개가 돼요. 근데 또 굳이 방이 네 개 필요 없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방을 거실 공간으로 틀 수가 있으니까 거실이 되게 넓게 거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이 타입은 전반적으로 이제 주방과 거실을 강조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에 입주했던 단지들 중에도 거실을 틀 수 있게 된 이 단지들이 있어요. 그런 거 봤을 때 요즘 설계 트렌드가 좀 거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코로나 시절에 뭐 홈트 하시는 분들도 거실에서 굉장히 좋은 활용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요가 뭐 이런 것도 많이 하시고 집에서도 필라테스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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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트.
네. <laughs>
그렇다면 백칠 타입의 특징은 어떤 게 있어요?
네, 백칠 타입은 사십일 평형이고요. 여기는 이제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투베이 구조인데, 어, 넓은 구조라는 이제 장점을 살렸어요.
네.
과감하게 설계를 했는데 여기는 이제 백이 타입과는 다르게 방이 이제 세 개예요. 네, 그래서 백이 타입이랑 어떤 그 테마적으로 분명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음, 네.
거실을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백이 타입보다도.
아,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을 백이 타입에 비해서는 많이 넓혔고요. 부부 공간 중에서도 드레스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옷이 많으신 분들도 그 수납에 지장이 크게 없을 정도로 네, 마-, 넓게 확보를 한 걸 볼 수 있고요.
네, 그쵸.
어, 세 번째로는 작은 방 쪽의 이 공간에 서브 거실이라고 할 수 있는 가족실을 배치했습니다. 여기 이제 쇼-, 티비랑 소파만 갖다 놔도 진짜 작은 아파트, 소형 아파트 거실 정도는 또 그냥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추가로 요, 이 공간에 슬라이딩 도어를 옵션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분리시킬 수 있고, 그 슬라이딩 도어 설치를 하고 안에 이제 이쪽 방이 있는데 가변형 벽체 옵션 선택을 안 하면 이 공간을 훨씬 더 넓게 멀티룸처럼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를 이제 피트니스 룸처럼 꾸며놔도 되고요.
사용하셔도 되고, 영화관처럼 가족실로 사용하셔도 되는 거고.
네. 맞아요. 요즘에 막 그 빔 프로젝터 설치하신 집들이 많더라고요. 거기에 홈시어터까지 설치를 하면은 뭐 요즘 영화관도 가기 힘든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백칠 타입이 장점이 상당히 많은 타입이 됐네요.
네.
그죠?
<laughs>
그렇다면 그 마지막으로 백십칠 타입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백십칠 타입이 펜트 세대 제외하면은 미사역 파라곤에서는 제일 큰 타입인데요. 어, 분양 면적으로는 사십사 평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판상형 포베이 구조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백이 타입의 장점과 백칠 타입의 장점을 골고루 섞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워형이 보편적으로 이제 판상형보다는 약간 선호도가 떨어지는 게 이제 예전 분들은 맞바람 치는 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타워형 보시면 아, 동풍이 잘 안 된다 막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타워형은 또 그거대로 인테리어나 공간 활용이 좀 개성 있게 꾸밀 수 있다는 장점이 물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백십칠 타입은 이런 이제 판상형 구조의 방이 네 개, 그리고 아까 백칠 타입처럼 넓게 빠진 드레스룸이 눈에 띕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 안방 화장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뭐 파라곤의 특징이 뭐 세 가지 타입 모두 보면 이제 뭐, 어, 부부 중심의 가, 뭐 가족실이라든가 욕실 뭐 이런 게 좀 특징적으로 잘 이제 나온 구조로 보여요.
네네.
그래서 세 가지 타입을 잘 알아봤고요. 그렇다면 이제 미사역 파라곤 단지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내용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최대한 제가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기존에 있던 주상복합 아파트들이 전용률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맞아요.
네, 근데 파라곤은 칠십구 퍼센트, 거의 일반적인 단지 아파트들이랑 비슷한, 네, 전용률입니다.
전용률이 굉장히 높게 나왔네요. 예.
예, 그리고 천장고가 보통 이제 이 점 삼 미터인데 영 점 이 미터 높아요. 이 점 오 미터로 조금 더 개방감이 들게끔, 네, 해놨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드레스룸의 추가 옵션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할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가구도 옵션을 설-, 슬라이딩 도어 옵션을 선택을 하면은 가구도 같이 좀 넣어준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로 시스템 에어컨 옵션 선택 안 한 세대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세대도 이후에 입주하고 나서 좀 덥다 이러면은 시스템 에어컨 이제 안방이랑 거실에는 설치를 할 수 있게끔 배관을 미리 작업을 해놨습니다.
어, 좋은 아이디어예요. 예, 예, 예.
네, 뭐 그 선택 안 한 집은 들어가서, 들어가고 나서 스탠드 에어컨밖에 설치를 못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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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참고사항으로 이제 확장비 당연히 있긴 한데요. 타입에 따라 뭐 천칠백에서 이천이백만 원 정도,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수고를 많이 하셨네요. 굉장히 자, 상세하게 많이 알아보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타입별로 동 배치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한 동에 총 네 개 세대가 있는데요. 일, 이 라인과 삼, 사 라인으로 이제 출입구가 총 두 개가 돼요. 동마다. 가장 먼저 백이 타입이 세대수가 많은 만큼 각 동의 이제 안쪽 이 호와 삼 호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중심 상업지역에 이게 지어져서 건폐율, 용적률이 둘 다 높아요. 그래서 좀 빼곡한 느낌이 들 수 있긴 한데, 이제 내측 세대에서도 최대한 이 조망이나 햇빛 영향을 덜 받도록 설계를 한 게 좀 보입니다. 네.
음,
그리고 백칠 타입은 타워형 일 동에서 사 동까지는 사 호 라인, 오 동에서 팔 동까지는 일 호 라인에 배치가 되었고요.
백십칠 타입은 각 동의 가장 바깥쪽, 네, 일 동부터 사 동까지는 일 호 라인, 오 동부터 팔 동까지는 사 호 라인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펜트 세대는 칠 동과 팔 동 꼭대기에 네, 위치를 했고요.
조망을 고려한다면은 우리 한 사 동하고 오 동이 좀 인기가 많을 만한 동이죠?
음, 좀 고층 세대들이 앞에 아무것도 가리는 거 없이 이렇게 트여 있는 네, 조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건물들이 층수가 거기가 이제 업무, 업무지, 업무용지라서 아주 높게는 건물을 못 올리거든요.
네, 거기 그, 네.
예.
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에 들어가는 시설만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이번 영상은 좀 마무리를 하고 그 이제 다음번 영상에 이제 순차적으로 들어갈 내용들에서 좀 더 상세히 들어갈 예정인데요. 어, 가장 먼저 피트니스 시설하고 지엑스룸, 거기다 라카룸이랑 샤워실이 제공되고요. 부대 시설로는 작은 도서관, 경로당, 그리고 어린이집이 추가로 설치됩니다.
네, 최대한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린다고는 드렸는데 내용이 이게 조금 긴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음, 네.
네, 다음 영상에서도 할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이편한 나라부동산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